예, 다음은 아, 칠십사 페이지, 칠십사 페이지 칠십구 번 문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의 개수는 그랬는데, 일단 기역번 한번 먼저 보면요. x가 일 마이너스로 갈 때 요렇게 가는 거거든요. 자, 요게, 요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라 그랬냐면, 요거는 자, 옛날에는 이게 책이 바뀌기 전까지만 해도 요렇게 써졌다 그랬어요. 일 마이너스 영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영이라고 하는 건 정말 영이 아니라 점점 점점 점 영에 가까워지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에서 그거, 그러니까 거의 영에 가까워지는 굉장히 작은 걸 빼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생각해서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계산하시면 되냐면 x자리에 일 마이너스 영 집어넣으면 돼요. 일 마이너스 영 집어넣고, 그리고 원래 마이너스 일이 있었죠. 그래서 이거 빼버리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영만 남는 거고, 분자는, 분자는 그대로 일 마이너스 영을 집어넣으면 되겠, 되는데, 이 경우에는 일에 비해서 뒤에 있는 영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작죠. 그러니까 얘는 무시해도 돼요. 굳이 생각 안 해도 돼요. 그냥 일이라고 봐도 됩니다. 어, 그런데 그럼 분모하고 차이는 뭐냐? 그럼 얘는 여기서는 영 무시했는데 왜 얘는 영을 무시 안 하고 그대로 이렇게 마이너스 영이라고 쓰냐? 얘는 왜 그러냐면 일이 없어지죠. 그러니까 없어요, 숫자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영밖에 안 남으니까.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뭐죠? 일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수가 있죠. 영에 가까워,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에 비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시하는 거예요. 얘가 굉장히 큰 수이기 때문에, 얘보다는. 하지만 여기서는 그게 없기 때문에 마이너스 영이라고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건 음의 무한대로 가는 거예요. 왜 음의 무한대냐면, 자, 마이너스 부호는 마이너스가 된다는 건 알 거고, 영분의 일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거는 계속 이거거든요. 일인데 분모가 처음에 영 점 일일 때, 그 다음 분모가 영 점 영일일 때, 분모가 영 점 영영일일 때, 이렇게 점점 점점 분모 자리가 작아지는 거예요. 거의 영에 가까워지게. 그러면 이러, 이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십이고 계산해보면 분자 분모에 백 곱하면 얘는 백이고 분자 분모에 천을 곱하면 얘는 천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분모가 한없이 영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뭐예요? 어, 이거는 점점 점점 숫자 전체로는 커지는 거죠. 그런데 부호가 마이너스로 했으니까 음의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니은번 한번 또 보시면, 니은번도 x가 이 마이너스로 간다 그랬는데, 자, 이거는 한번 보시면 절대값이 문제인데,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자, 이보다 작은 수를 집어넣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지금 보니까 요게 요게 이보다 작은 거를 집어넣고, 옛날에는 마이너스 영이라고 써준다 그랬었어요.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이건 뭐예요? 어찌 됐든 간에 양수죠, 음수죠? 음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야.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아, limit x가 이 마이너스 영으로 가는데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약분하게 돼서 얘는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니은번은. 그 다음 디귿번은요.
어, 디귿번은 음, 요거는 극한값을 구하라 그랬네요. 디귿번. 디귿번하고 리을번까지 설명하고 또 미음, 비읍 설명하겠습니다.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가우스 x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얘는 확인 문제부터 설명 들었던 분들은 아마 이해하실 건데, 자, 여기가 일이라고 하고요. 여기가 이, 여기가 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의 좌극한, 자, limit x가 일로 간다는 얘기는 좌극한과 우극한 값이 같을 때 그 극한 값을 얘기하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우극한은 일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지는 거니까 이거보다 작은 최대 정수는 어, 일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좌극한은 점점 점점 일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는 거니까 이거보다 작은 최대 정수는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좌극한 값과 우극한 값이 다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이 극한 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렇게 보면 되겠고, 리을번은 음의 무한대로 간다 그랬네요. 요건 쉽죠. x가 음의 무한대로 가면 분자는 어떻게 됩니까? 분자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그쵸. 분자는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의 값이 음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 약분을 하게 되니까 무한대로 가는 것과는 상관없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미음번, 비읍번은 조금 이따가 다시 또 설명을 드릴게요.